오늘은 승희 딸 은서가 진짜 인호의 친자식이 맞는지 전 회차 분석을 통해 나온 충격적인 출생의 비밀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해당 내용은 개인적인 분석을 통한 뇌피셜인 만큼 본방송 내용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26년 전 승희와 인호는 대학 내에서 유명한 캠퍼스 커플이었습니다. 참고로 이 부분은 정숙의 절친인 백미희가 증언했었죠. 의대 동기들 모두가 두 사람이 결혼에 꼴이 날 줄 알았다고 말이죠. 그런데 승희가 해외여행을 간 사이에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겨울방학 때 정숙과 인호가 동기들과 설악산에 놀러갔다가 일이 벌어지고 만 것이죠. 이때 정숙은 아들 정민이를 임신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졸지에 정숙이 친구의 애인을 뺏은 꼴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당시에 정숙과 승희가 절친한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인호와 승희가 연인 사이였다는 건 정숙도 알고 있었죠. 참고로 정숙은 지난 2회 독백에서 골키퍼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일이 벌어졌다고 직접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숙은 인호도 나쁜 새끼지만 자신도 나쁜 년이라고 말했죠. 한편 해외여행에서 돌아온 승희는 큰 충격을 받고 맙니다. 자신의 남친이 다른 여자를 임신시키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으니까요. 그래서 말인데 당시 승희 입장에서는 정숙이 자신의 남자친구를 뺏은 정말 나쁜 년으로 비춰졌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이 일 때문에 지금의 사태가 벌어졌을지도 모른다는 얘기죠. 그로부터 7년 후 미국에서 레지던트 과정을 밟던 승희는 인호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승희는 은서를 임신하게 되는데 문제는 그 과정이 석연치 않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은서가 14살이 될 때까지 인호에게조차 임신 사실을 알리지 않았기 때문이죠. 참고로 지난 6화에서 승희는 딸 은서가 중학교에 입학할 시기가 됐을 때 한국으로 들어왔다고 밝혔습니다. 인호 역시 승희로부터 은서의 존재를 알게 된 지는 3년 전이었다고 말했고요. 그렇다면 승희가 정숙에 대한 복수심 때문에 작심하고 임신을 계획한 것일까요? 여기에 대한 답은 지난 5화에서 나왔습니다. 자신이 인호 딸이라는 걸 알게 된 은서가 세컨드 자식인 자신을 왜 낳았느냐며 따지자 승희는 너가 너무 보고 싶어서 낳았어 라고 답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난 6화에서 아버지 장례식장에 딸과 함께 찾아간 승희는 오빠의 질책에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내가 너무 어리고 뭘 몰라서 결혼 안 한 채로 아이를 낳으면 죄인이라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죽은 듯이 살았던 거야. 정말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죠. 참고로 당시 승희는 전국 12개 종합병원을 소유한 의료재벌가의 딸이자 촉망받던 인재였습니다. 하지만 승희의 임신은 여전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죠. 부모에게는 출산에 대해 숨길 수 있다고 치지만 아이 아빠인 인호에게까지 왜 임신 사실을 무려 14년 동안 숨겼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인데 승희가 한국에 딸과 함께 돌아오고 나서 우연히 인호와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게 되자 다시 정숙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올랐고 이게 발단이 되어서 인호를 정숙에게 빼앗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네요. 참고로 은서는 아빠를 그리 많이 필요로 하지 않았다고 직접 밝혔었죠. 오히려 엄마가 아빠가 더 필요했던 것이 아니냐고 반문하면서 말입니다. 그렇다면 승희의 목적은 인호를 다시 빼앗고 26년간 가정을 지켜온 정숙의 행복을 박살내는 게 목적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은서가 아빠에 대한 그리움이 그리 강하지 않은 점을 볼 때 친자식이 아닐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인호는 승희의 말만 믿고 은서와 유전자 검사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즉 이런 허술한 상황이 마지막에 반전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승희가 인호를 되찾고 싶은 강한 욕구 때문에 친아빠가 따로 있는 은서를 인호의 친딸로 만든 게 아닐까 의심이 듭니다. 그래서 말인데 만약 인호가 정숙과 이혼까지 했는데 유전자 검사 결과 은서가 친딸이 아닌 걸로 밝혀진다면 반응이 어떻게 나올까요? 아마 엄청 억울해하며 반쯤은 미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생각만 해도 통쾌해지는 그런 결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